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강한 의미로 두려울 정도로 계약을 맺고 말씀하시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의 명령을 대할 때 내 마음속에 얼마나 무겁게, 얼마나 중하게, 얼마나 강하게 다가오고 있느냐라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십계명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켜서 홍해를 건너서 이제 어디에 도착합니까? 시내산에 도착을 합니다. 이 시내산은 처음 모세가 사명을 받은 장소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산이라고 일컬어지는 그런 귀한 성지입니다. 그 시내산 앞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약을 맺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약을 맺으시면서 그냥 일방적으로 이렇게 계약을 맺으시는 게 아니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내가 너희들과 계약을 맺는데 이 계약을 맺는 이유, 그 이유는 뭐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낸 하나님. 야, 그러니까 이제 너와 내가 계약을 맺고 이제 나만 섬겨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약을 맺으시면서 첫 번째 조건, 첫 번째 조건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오늘 이 십계명 속에 있는 첫 번째 계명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의미, 하나님께서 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셨는지 그 의미를 함께 상고해 보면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왜 하나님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있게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셨느냐? 그 이유 첫 번째는 오늘 말씀 속에 다른 신은 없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른 신이라는 이 다른이라는 말의 의미는 이상한 그리고 헛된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상들은 어떤 것? 이상한 것, 그리고 그것은 헛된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기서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라, 네게 있게 하지 말라라고 이 명령하신 것은 다른 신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다른 신이 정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그럼 왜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셨느냐? 사실 다른 신은 없습니다. 이 땅에 다른 신은 없어요. 우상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현실 속에서는 우상은 정말로 존재하지 않는 게 우상인데 사람들은 현실 속에서 무엇을 섬기고 있어요? 우상을 섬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400년 동안 살면서 그 속에서 많은 우상들을 보아오면서 살았습니다. 거기는 뭐 개구리도 신이고 이도 신이고 파리, 그 다음에 소, 온갖 짐승들이 다 뭐요? 예, 신들. 거기다 태양도 신이죠. 파라오는 태양신의 아들이죠. 이런 모습을 보고 살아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그런 사고방식이 없었겠느냐라는 거예요. 오랜 세월 젖다 보면 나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그러한 습성이 내 몸에 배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와서 40일 동안 내려오지 않자 곧바로 어떤 일을 행합니까? 아론을 통해서 송아지를 만들어내잖아요. 그죠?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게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해낸 여호와 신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사람 이게 나는 아니다라고 말을 하지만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의 생각 속에서, 우리의 의식 속에서 나도 모르게 그런 우상에 젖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앞으로 가야 될 그 가나안 땅 도착해서 살아야 할 그 땅엔 또 어떤 신들이 존재하고 있습니까? 바알과 아세라 이런 정말로 음란한 신들이 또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많은 우상들을 속에서 그 속에서 살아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른 신들은 헛된 거야. 그 다른 신들은 정말로 이상한 거야.
그러니 그것을 섬기지 마. 오직 나만 섬겨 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도 정말로 얼마나 많은 이 우상들을 우리가 만나고 또 우리가 알지 못한 채 그 우상의 사고방식 속에 젖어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우상, 그 다른 신들, 그것을 결코 내 생각 속에, 내 삶 속에 두지 말 것을 명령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우리가 그 모양을 조금만 젖어들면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 악이 우리의 모든 삶을 뭐요? 점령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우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만 틈만 주면 어때요? 그 우상들은 내 삶을 점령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의 삶 속에 뭐요? 작은 우상이라도, 정말 작은 우상의 틈새라도 뭐요? 우상의 그 틈새를 주지 않아야 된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은 뭐요? 나만 섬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오늘 다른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른 신은 없다. 오직 하나님만 유일하시다. 라는 이 의식을 가지시고 이 믿음을 가지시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는 명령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외에 다른 신, 그러니까 오직 뭐요? 나 외에는 다른 신 섬기지 마. 그건 뭐야? 오직 뭐요? 나만 섬겨라 이 말씀이죠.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은 나만 섬기라 하셨을까라는 거예요. 그죠? 네. 왜 하나님은 자기만 섬기라 하셨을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나만 섬기라는 이 명령을 주시면서 앞절에 그렇게 얘기해요. 왜 너희는 나만 섬겨야 되느냐? 그 이유를 앞에 이야기하고 있죠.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야. 왜 하나님만 섬겨야 됩니까?
첫 번째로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구원하여 낸, 구속하여 낸 하나님이기 때문이야 라는 거죠. 하나님, 왜 우리가 하나님만 섬겨야 됩니까? 하나님은 나의 뭐가 되셔요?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오셔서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 외에는 아버지께로 갈 길이 아무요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만 뭐가 되셔요? 나의 구원자, 나의 구속자가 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라는. 그 다음에 왜 하나님만 섬겨야 됩니까? 나 외에라는 이 말은 뭐예요? 나 외에 다른 신들은 다 헛된 거야, 없는 거야, 쓸모없는 존재야 라고 말씀하시는 건 뭐예요? 하나님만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유일한 신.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만 유일하신, 유일자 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나 외에는 뭐예요? 다른 신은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나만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존재하고 그 하나님 한 분만 참신이기 때문에 뭐요? 그 하나님만 섬겨야 돼요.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오직 하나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십니다. 마태복음 23장 9절에서 예수님은 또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땅에 있는 자들을 아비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하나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는 몇 분? 한 분. 우리가 섬겨야 될 분은 오직 한 분이기에 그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왜 하나님만 섬겨야 되느냐? 하나님은 정말로 이 땅에 존재하신, 이 세계에 존재하신, 이 우주에 존재하신 유일한 참신이기에 이기에 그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왜 우리가 하나님만 섬겨야 됩니까? 창세기 1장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라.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6일째는 누구를 창조하셨어요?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잖아요. 그죠? 우리 사람을 창조했습니다. 나를 만드신 분 누구? 하나님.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 우리 모두에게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죠? 이 땅에 아버지가 있었어요. 그죠? 나를 낳게 해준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 아버지는 내버려 두고 다른 집 아버지에 가서 열심히 공양하고 열심히 용돈 드리고 뭐 이렇게 막 효도를 해요. 그럼 그 아들이 정말 착한 아들입니까? 효자입니까? 아니, 그거는 못 쓸 아들이죠, 그죠? 자기를 낳아준 아버지를 섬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자기 낳아준 아버지를 안 섬기고 다른 아버지를 섬기고 있으면 그것은 진짜 참 아들이 아니고 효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 이 땅에 만들어내는 하나님 아버지는 누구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만 우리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우상을 섬긴다라는 것은 바로 뭡니까? 땅 아버지에게 가서 효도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만들었기에 내 아버지 대신 그 하나님을 뭐요? 우리가 섬겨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바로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너의 구원자 되시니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자 되시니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너의 창조자 되시니 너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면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라고 하신 말씀은 신앙의 책임은 개별적으로 물으시겠다라는 그러한 의도도 담겨 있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계약을 맺으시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 전체와 계약을 맺으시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그 전체를 계약을 맺으시면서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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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한 사람 뭐요? 다 지목하시는 거예요. 그죠? 네, 그 어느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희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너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그 속에서 너 한 사람을 지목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뭐요? 우리가 신앙은 어떻게 보면 대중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책임만큼은, 그 신앙의 책임만큼은 어떻게 해요? 개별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그 사람의 어떤 신앙의 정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갖다 물으시고 또 처벌하시겠다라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범죄하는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비의 죄악을 감당치 아니할 것이요 아비는 아들의 죄악을 감당치 아니하리니 의인의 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의로우면 내 의로 나한테만 의로운 유익이 되는 것이지 내 의 때문에 내 자식이 같이 의로워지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또 내가 잘못했다고 내 잘못으로 내가 죽는 것이지 내 아들이 내 죄 때문에 내 아들까지 죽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각자의 의, 각자의 죄로 뭐요? 하나님은 책임을 물으시고 또 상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열왕기하 14장 6절에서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인하여 죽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각자의 책임을 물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오늘 여기서 하지 말지니라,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는 이 말지니라는 이 말씀, 이 뜻은 어떻게 보면 강한 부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요? 다른 신들을 결코 네게 있게 하지 말라라는 그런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결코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마. 네게 있게 하면 어때요? 그만큼 철저하게 강하게 엄격하게 그 책임을 내가 물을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사실은 좀 강한 의도로 정말로 우리들에게 좀 두려울 정도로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은 계약을 맺고 말씀하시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의 명령을 대할 때 과연 그 하나님의 명령은 내 마음속에 얼마나 무겁게, 얼마나 중하게, 얼마나 강하게 다가오고 있느냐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보이는 신 앞에서는 우리는 굉장히 큰 두려움을 갖고 정말로 이렇게 엄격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그리스도의 신앙, 기독교인들의 신앙은 하나님이 우리들과 왠지 먼 것 같고 내게 가까이 있는 것 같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두려움 없이 대하고 또 그렇게 가볍게 살아가려고 할 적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한 잘못된 사고방식을 우리가 버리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멀리 계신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멀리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곁에서 때로는 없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잊어버리고 살 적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들 가까이서 우리의 머리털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심령까지, 우리의 폐부까지 모든 것을 다 감찰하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사실을 잊고 살아갈 적이 너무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그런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할 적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요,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이 율법, 이 십계명은 그들에게 아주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조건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십계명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그 십계명과 그 율법에 얽매여 살았습니까? 그죠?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십계명 기억이나 합니까? 그죠? 십계명 아마 이제 오늘 1계명을 들었으니까 오늘 1계명을 기억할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중간중간 기억나는 게 있을 거예요. 그죠? 뭐 쉬운 거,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뭐 네 이웃의 물건을 탐내지 말라, 조금씩 기억은 날 거예요. 그죠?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과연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어떤 요소로서 작용하느냐? 그냥 알고만 있을 뿐이에요. 그죠? 알고만 있을 뿐으로 이렇게 우리가 여기고 살아갈 적이 참으로 많은데, 물론 이 십계명이 우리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전제 조건은 되지 않을지라도, 그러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는 그런 요소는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주시는 이 10가지의 계명 속에 담긴 의도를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 우리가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기고 그 말씀을 의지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뭐요? 정말로 결코 다른 신들 너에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다른 신을 우리의 머릿속에 생각도 안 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연초가 되면 가끔씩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오늘의 운세, 한 해의 운세 이제 살펴보려고 할 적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는 좀 가끔씩 봤어요. 오늘의 운세 이렇게 봤는데요. 이제 제가 이게 목회자가 되면서 안 본지는 안 봤어요. 이제는 안 봐요. 사실 봐도 큰 의미가 없어요. 근데 가끔씩 호기심에 의해서 보려고 할 적이 많아요. 이렇게 우리가 그런 작은 요소들이 우리가 거기에 이렇게 빠져들면 또 보게 되고 또 의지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보다는 뭐요? 거기에 얽매이게 될 그런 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뭐요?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그런 요소 하나하나까지도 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하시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 어떤 것도 우리가 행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서 정말로 오늘 일계명 속에 담긴 정말로 하나님의 우리의 곁에는, 우리의 삶 속에는, 우리의 의식 속에는 그 어떤 신도 존재하지 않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